개 있어요. 그래서 개마고원 평강고원 중에 여기가 평강고원이에요. 우측에 낙타등같이 생긴 데가 있죠? 우측, 우측, 우측,
아, 예. 저기 저쪽.
우측.
그건 좌측이고.
여기 오른쪽에 지평선 오른쪽에 낙타등같이 생긴 이게 발리봉. 그 뒤에 오리산이라는 산에서 사백오십이 고지에서 용암이 지각에 갈라진 틈을 타서 꿀렁꿀렁 나왔어요. 그래서 평강고원을 용암대지로 만들고 이 철원 앞에 있는 이 뜰을 다 용암으로 덮었어요. 옛날에는 울퉁불퉁한 계곡 형태였을 거예요. 오십사만 년 전에 용암이 흐르면서 다 평지로 만들었어. 지금 아주 수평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용암이 많이 흘러서, 그래서 우측에 한탄강이 있으니까 글로 들어갔어. 그래서 임진강까지 백 킬로미터 이상 흘러간 흔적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다 용암으로 만들어 채워졌기 때문에 여기는 용암 대지다. 무슨 뜻이냐? 용암이 흘러서 식어서 빨리 식으면 현무암이 돼요. 땅속에는 다 곰보돌 현무암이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앞에 보이는 야산들, 야산들은 저 산은 용암이 아니지만 옆에 있는 다 용암으로 둘러쌌잖아요. 그래서 육지의 섬이라고 그래요. 바다를 보면, 바다를 보면 물속에 잠겨있는 산이다. 그래서 육지의 섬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건 지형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좌측에 태극기 달려있는 산이 있어요. 태극기 달린 자리 백마고지 일원비, 그 앞산 초소 두 개 있어요. 그게 백마고지예요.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육일부터 십오일까지 열흘 동안에 주인이 스물네 번 바뀌었는데 십오일날 국군이 승리를 했어.
어. 나 지금 정상에 왔어.
그래서 철원평야가 옛날 이북 땅이야.
어디 차로?
그래서 철원평야를 우리가 뺏었어요. 그러면 김일성이가 화가 나겠죠. 그래서 저 위에 앞 좌측 열한 시 방향에 바위산, 그게 고암산이에요.
어, 거기서 내려가면 돼. 인도, 인도에, 거기 저 시멘트 도로에서. 어, 일단 끊어봐. 내가 지금 저 설명 듣고 있어서.
그런데 우리는 김일성 고지라 불러요. 왜? 김일성이가 고와서 하도 억울해서 삼 일 동안 시구를 전폐하고 울었대요. 그래서 김일성 고지라 하고, 우측에 보면 평강고원, 우측에 보면 아까 얘기하는 발리봉, 그 옆으로 쭉 산이 소방산이라고 그래요. 소방산. 소방산 쭉 가다 보면 우측에 산 등선이가 까진 데가 하나 있죠. 마지막으로 쭉 가다 보면 여기서 보면 한 두 시 방향 산이 까진 데 있어요.
음, 예, 예.
그 까진 데 위에는 초소가 하나 있어요. 그 우측 계곡, 거기가 제이 땅굴 진입로예요. 그래서 내가 말씀드렸던 서방산을 뚫고 내려왔어. 북한에서 삼 점 오 킬로미터를 쭉 가가지고 거기서 우리한테 발견이 됐어요. 그러면 거기서 거리가 군사 분계선까지 천백 미터야. 그러면 나머지 구백 미터 더 내려오면 남방에서까지 내려온다 이 뜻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발견한 밑에 삼백 미터까지 더 내려왔어요. 그러면 사백 미터 내려왔으니까 육백 미터만 더 파고 내려왔으면 남방 한계선을 통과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군사분계선에서 쭉 북쪽으로는 이 점 사 킬로미터인데 시작하는데 보양호라는 호수에다가 저 땅을 파서 다 집어넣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 우측에서 보면 논 한가운데 야트막한 산이 하나 보이죠?
음.
논, 논 가운데 그거를 아이스크림 고지라 해요.
네.
육이오 때 하도 포탄을 맞아서 아이스크림 마냥 녹아내렸다 해서 아이스크림 고지. 좌측으로 보면 건물이 하나 보이죠? 그 옆에서 큰 건물.
네.
그게 초소가 아니고 우측에 여기서 한시 방향 우측에 산에 큰 건물이 하나 보여요?
네.
네, 그게 평화 전망대예요.
아, 저기 평화전망대?
아니, 우측 여기, 여기 앉아서 저, 저, 저 우측에 요 중, 한시 방향.
저쪽이? 아, 네. 아, 저쪽이 평화전망대.
아, 저기 평화 전망대 거기 밑에가 강산 저수지, 동송 저수지예요.
아,
좌측으로 쭉 보면 낙타고지 앞에 허용 건물, 거기가 월정역이에요.
여기 앉아.
월정역이고 좌측으로 쭉 가면 저수지 하나 보이죠?
아, 저,
저수지가 산너머 저수지, 그 옆에 봉우리가 세 개 있죠? 그 산자매봉, 그 좌측 제일 마지막 봉우리 위에 뻘건 점 보여요? 뻘건 점?
음,
좌측에 세 가지, 세 봉우리 위에, 마지막 봉우리 위에 희미하게 뻘건 점이 보여.
네.
그게 비행금지 표지판.
왜 위험하게 왜?
거기서 쭉 뒤로 내려가면 갈색 뚝이 하나 보여요. 뚝이 쭉 연결해서 저 태극기 뚝에서 저 산 밑에까지 갈색 뚝, 뚝, 갈색 뚝 보여요?
음, 네.
갈색 뚝이 남방 한계선이에요. 남쪽 경계선. 거기서 군사분계선까지 이 킬로미터. 그런 의미가 가지고 있는 데고, 그 다음에 여기 요 마을을 대마 일이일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아스팔트 길이 있어요.
음,
아스팔트 길 끝나는데 그 포런 교통 표지판 있죠? 여기 아스팔트 길.
네.
거기 아스팔트 길 보여요? 안 보여요? 여기 아스팔트 길 보여요?
네, 네, 네.
쭉 가서 보면 교통 표지판 같은 게 있어.
어, 위험해, 뛰어와.
이정표.
음,
거기에 군인 초소가 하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노동당사 앞에 초소가 하나 있어요. 그 초소에서 못 들어가게 해요.
응.
그럼 여기는 민간인이 들어갈 수 없는 민간인 통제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민통선. 민통선.
그래서 시간이 많은, 많이 흐르니까 간단히 설명할게요. 여기가 옛날에 이만이 살았던 동네예요.
음,
이승만 대통령.
큰 길이, 큰 길 보이죠? 중간에 논 가운데 큰 길 좌측에 나무가 서 있는 여기를 중심으로 일제시대 때 철원역이 오만 평, 역무원이 팔십 명, 역장은 서기관급, 군수급이 역장을 했어요.
네. 음. 음,
왜 이렇게 컸느냐 하니까 금강산을 가려면 서울에서 철원역을 와서 여기서 금강산 전철을 타고 금강산을 갔어요. 그리고 갔다 와서 여기서 다시 타고 서울을 갔어. 그래서 경원선의 철원역이며 금강산 전철역의 출발역이며 이 두 가지 역할을 했잖아. 그러니까 컸다 이게. 그런데 천구백삼십칠 년 우리 철원 군지에 보면 사천이백육십구 가구 만 구천육백구십삼 명이 살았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 그러면 교육기관이 다섯 개, 금융기관이 네 개, 관공서 서른네 개, 유흥업소가 백서른네 개 이렇게 여기 있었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 그러면 엄청 큰 동네잖아. 그래서 여기 이만이 살았던 동네고, 그 건물에는 뭐가 있느냐? 자네는 그 노동당사는 해방 이후 육이오 전까지 쓰던 북해 노동당 건물이에요. 그거는 일제시대는 없었어요. 그래서 그 옆에 어, 초소 있는데 옆에 철원 군청 자리가 있었고 도립병원 자리가 있었고, 여기 앞에 여기 나무가 안 심, 안 자라는데 여기 앞에 여기를 옛날 공립보통학교라래. 지금 초등학교, 초등학교에 그때 당시에 천팔백 명의 학생 수가 있었대. 엄청 컸다는 얘기잖아. 그 다음에 제작 공장이 있었고, 그 다음에 좌측으로 쭉 가다 보면 저 노란 건물 두 동 있죠. 그 옆에 이 층짜리 건물이 하나 있어. 그게 농산물 검사소. 거기 쭉 올라가면 비닐하우스가 두 개 있어. 그 사이에 콘크리트 건물, 거기 얼음 창고, 그 다음에 그 위에 금융조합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뒤로 한번 보세요. 뒤로 보면 저거는 고대산, 좌측에 뾰족한 산은 금악산, 금악산은 우리 철원 구백사십육 고지 금악산. 위에서 보면 학이 내려앉아 있다는 모습으로 해서 금악산이라 했어요. 저 좌측으로 더 멀리 보이는 산, 뾰족, 뾰족한 산, 이건 명성산, 오름산, 산정호수하고 연결된 산.
여기에서 여기 튀겨나가면 이렇게 떨어진대요.
그 산 밑에 아파트, 거기가 군청 본사의 신철원.
이거 봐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차, 여기를 정중시가지 철원 풍야.
위험한 장난치지 마세요. 아빠, 아빠, 위험한 장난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저 봉우리 하나, 저거 두수봉. 이거는 우리 요수 이산, 저기 김일성고지, 여기가 서로 잘 보여. 그래서 옛날 통신 없을 때 봉화 축전, 봉화를 서로 주고받았던 동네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여기까지 설명합니다. 네? 봉화. 봉화 소리, 봉우리, 봉우리하고, 여기 봉우리하고.